그림자 속 숨겨진 세상을 발견해낸 작가 빈센트발 전시가 열린 이곳은 뮤지엄 이공구입니다. 벨기에 출신 영화감독인 빈센트발. 그는 현재 구십만이 넘는 팔로워를 지닌 핫한 일러스트레이터 작가인데요. 재미삼아 에스엔에스상에 올린 이 이미지가 그를 그림자 예술가로 활동하게 만든 계기라고 합니다. 사물에 조명을 비춰 그림자를 드리우고 그 그림자 위에 드로잉을 덧대는 일명 섀도울로지라는 작업을 하는 작가. 그의 작품에서 그림자는 사람이 되었다가 동물 또는 자연이 되기도 하죠. 작가의 작품은 우리에게 일상 속 사물을 다양한 관점으로 바라보게 만듭니다. 작품명 하나도 허투루 지나치지 마세요. 그 역시 작품의 일부니깐요. 자신의 작업을 창작이 아닌 발견의 과정이라고 말한 작가. 관람객 역시 그림자 속에서 색다른 세상을 발견하길 권하는 아트 오브 섀도우전을 보고 왔습니다.